안녕하십니까. 인생을 맛있게 농심 녹산지부 지부장 이은희입니다. 농심 녹산공장은 라면 전용 공장입니다. 기름에 튀기지 않는 건면을 생산하는 유일한 공장이고 유탕면에 비해 조업률이 낮지만 신제품 개발 및 영업력 강화를 통해 조업률 향상에 지속적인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2026년 하반기부터 가동되는 신공장은 수출 제품 유탕면을 생산함으로써 조업률에 급격히 상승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최근 언론 매체를 통해 농심은 부산 강서구 녹산산업단지에 1918억 원을 투입해 내년 상반기 녹산 수출 전용 공장을 착공할 계획입니다. 기존 건면 생산시설인 녹산공장 부지에 건설될 수출 전용 공장은 2026년 상반기 완공될 예정으로 연간 5억 개의 라면을 생산할 수 있는 규모라고 보도되었습니다. 생산 라인, 인원 규모, 복지시설, 편의시설 등 모든 역량을 집중해서 공장 설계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 시급한 일은 일단 노사 상생을 사측과 최우선으로 나가자는 방향은 있습니다. 있고 그 중에 제일 중요한 건 소통, 화합을 잘 해서 건전한 분위기를 조성하고 또 종업원들이 또 일하고 싶은 직장, 다니고 싶은 직장, 출근하고 싶은 직장을 만드는 게 또 이게 하나의 목표고, 그리고 보이지 않는 내재가 지금 현장 곳곳에 내재되어 있습니다. 요인들이 이걸 찾아내 갖고 좀 더 분위기를 쇄신하고 화목한 현장 분위기를 만들기 위해 노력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지금 우리 농심 녹산공장도 지금 똑같습니다. 노조 지부도 MZ세대와 신구세대, 신세대, 구세대가 이렇게 한데 올려갖고 조직을 이루고 라면을 생산하는데, 지금 제일 중요한 거는 이 갈등, 보이지 않는 젊은 층과 구세대의 갈등, 이 문화를 갖다가 지부장으로서 좀 더 원활하게 잡음 없이 소통의 길로 나아갈 수 있는 길잡이를 만들어야 되지 않겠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어떻게 보면은 어느 공장, 어느 세대 간에 다 있는 그 과정이지만은 우리 녹산지부만큼은 좀 더 빠른 시일 내에 불편함 없이 그런 문제점을 해결하고 소통해 나갈 수 있는 길을 빨리 모색하는 게 좋은 미래를 나갈 수 있는 지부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 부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제일 시급한 게 뭐 지금 할 일이 많지만은 소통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현장에서 일어나지 않은 노노 갈등이랄까 이런 부분도 사소한 것도 지금 많이 부딪히고 부딪히고 이런 부분이 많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런 부분들이 미리 소통해갖고 뭐가 잘못됐고 잘 된지를 파악해갖고 정리해 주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고, 또 요즘 현장에서는 칭찬이랄까 이런 게 너무 좀 낯설달까 익숙하지 않달까 이런 부분이 너무 좀 많습니다. 이런 부분 또한 잘했으면 잘했다고 칭찬도 아끼지 않고 배려해주고 동료를 배려해주고 이런 부분을 지속적으로 소통하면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이 지금 제일 시급한 부분이고, 또 한 가지 더 있다면 2026년도에 신공장이 들었습니다. 지금의 인원이 2배에서 3배 정도 인원 확충해야 됩니다. 그러면 분명히 또 이 부분도 서로 간에 공장 간에 갈등이 있을 거라 분명히 생각됩니다. 그래서 우리 뭐 저뿐만 아닌 집행부와 같이 소통하면서 이런 부분도 좀 불편함이 없도록 소통이 잘 될 수 있도록 이렇게 해갖고 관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한국노총 부산지역본부도 이렇게 보면은 어느 조직이든 여가 있고 야가 있고 이런 뭐 분리들이 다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역시 우리 녹산지부도 마찬가지입니다. 똑같지만은 이런 단합된 모습을 보이기 위해서는 좀 뭔가 다양한 이벤트라든가 뭐 아니면 체육대회 아니면 가족 노래자랑을 한다든가 족구대회를 한다든가 아니면 이벤트를 한다든가 이렇게 함으로써 또 서로 소통할 수 있고 또 서로 또 뭐랍니까 대화를 많이 나눠갖고 화합된 모습이 단결된 모습이 좀 되지 않을까. 그럼으로써 한국노총이 또 더 발전할 수 있는 단합할수록 발전하는 게 조직이고 커지는 게 힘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단합된 모습이 빨리 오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노력과 결속으로 뭉친 부산지역본부는 전 조합원님들의 삶의 질과 행복을 위하여 총력을 다할 것을 다짐합니다. 투쟁! 인생을 맛있게 농심 녹산지부 화이팅!